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4월 21일이네요. 앞에 사과나무 밭은 이제 6년차 미야비 부사 사과밭이에요. 이제 1.5m로 식재를 했고, 이제 수고는 6년차니까 다 올라가고, 여기 현재 사과나무 밭은 꽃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액화까지 다 오고, 그래서 오늘은 후지, 며칠 전에는 제가 이제 홍로 어떻게 꽃 적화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은 좀 후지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오늘은 이제 기온도 높고 그래서 벌들이 활동을 많이 하네요. 거의 이제 90% 정도 후지도 만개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거의 내일은 이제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날이 따뜻하고 그래서 수정이 거의 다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이게 비 오고 나면은 이제 거의 꽃이 중심화 같은 경우는 거의 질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하는 거, 유목 이제 키우는 것부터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기가 이 몸통이 주관이에요. 주관이면은 여기에 나온 걸 측지라고도 하고 주지라고도 해요. 그러면은 이 주관 굵기에 비해서 이 측지 굵기는 3분의 1 이하가 돼야 돼요. 그런데 식재 거리에 따라서 이제 이 비율을 이제 조정을 하면 되는데, 식재 거리가 넓으면 넓을수록 이 굵기에 비해서 넓으면은, 아주 넓으면은 뭐 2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돼도 되지만, 저같이 1.5m 반밀식이나 초밀식 같은 경우는 이 주관 굵기에 비해서 측지 굵기가 가늘어야 돼요. 밀식이면 밀식일수록 가늘어야 돼요. 그리고 또 밀식이면 밀식일수록 나무를 가까이 심으면 심을수록 이 측지도 이제 길이나 이런 거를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과나무를 이제 제가 뭐 교육이라면 교육이라 할 수 있고 그런 경험담을 영상으로 남기는데 그게 어려운 점이 있어요. 식재 거리에 따라서 품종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보편적으로 그런 이제 사과나무를 이제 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 그래서 이 측지 굵기가 주관 굵기에 비해서 3분의 1 <coughs> 그 정도 이하가 되면 좋다고 생각해요. 이제 6년 차기 때문에 여기다가 10개, 20개를 달아도 이 측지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많이 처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 주관 굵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주간하고 이 주지 측지화의 각도가 90도가 됐을 때 제일 좋아요. 이렇게 90도. 그러고 이제 상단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더 이 90도에서 더 아래로 하향, 가지를 하향시키면은 측지 굵기가 많이 안 굵어지고, 그래서 상단으로 가면 갈수록 이 측지를 유인을 할 때 하향을 시켜서 하면은 더 빨리 그 꽃눈이 생겨서 빨리 착과를 시킬 수가 있어요. 아유, 깜짝 놀랐네요. 여기 개구리가 <laughs> 여기 앉아 있네요. 그래서 이 측지 관리가 엄청 중요해요. 유인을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결과지들이 양쪽으로 이렇게 많이 오잖아. 그 홍로하고 다르게 이 후지 같은 경우는 이 결과지, 보통은 이제 밀식 재배에서는 결과지라고 하고 성목이 되면 결과모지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 결과지에 바로 다는 사과를 이제 결과지 끝에다 단다 했잖아. 근데 부사 같은 경우, 홍로 같은 경우는 이 결과지 하나에 하나만 달지만, 후지 같은 경우는 이 결과지가 뭐 30cm 이렇게 되면 두 개, 최소한 두 개 이걸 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중에 사과가 굵어지면 이렇게 하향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나중에 굳어져요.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들려 있지만 사과를 달면, 그런데 옆에 가지하고 이렇게 이제 겹친다든지 이러면은 잘라도 돼요. 과감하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하나만 이렇게 착과를 시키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하향된 가지들이 이래 있으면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하고 싶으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꽃이 올지 안 올지 몰랐기 때문에 길게 남겨놨는데, 자르고 싶으면 얼마든지 잘라도 부사는 워낙 새 가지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서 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 이제 측지끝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측지끝인데 지금 꽃이 이렇게 핀 거는 정화예요. 그런데 이렇게 늦게 피는 꽃들을 액화라고 해요. 안 좋은 꽃눈이고, 작년에 나온 가지에서 나온 가지가 이렇게 액화성이라고 하는 거고, 1년, 그러니까 1년이 2년생 가지에서 나온 이런 결과지나 꽃을 정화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작년에 나온 가지에서 요 위에는 재작년에 나온 가지고 여기는 작년에 나온 가지예요. 그러니까 꽃이 안 좋죠. 이런 데다가 사과를 달면 아주 품질이 안 좋아요. 그래서 보통 위에다 다, 여기에다 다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전정이라는 거는 1년 내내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혹시나 하고 다 남겨놨지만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요 안에 꽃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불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없애도 돼요. 이걸 따내고 뭐 이 측지 끝이에요. 없애도 돼요. 저게 꽃눈이 올지 안 올지 몰라서 남겨놨는데, 그러고 이제 액화성 이 끝에는 하늘로 들린 거는 없애주는 게 좋고요. 이렇게 따내면은 이걸 정내라고 하고 꽃만 따면 적화라고 해요. 이 끝에는 측지 끝은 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꽃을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잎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다 없앨 필요는 없어요. 정내를 할 필요는 없어요. 겨울 전정 때 이제 이 작업로로 멀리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막으려고 이렇게 전정을 해야 되지만, 지금은 올해는 수확할 때까지 웬만하면 이렇게 남겨놓는 게 좋아요. 이런 이제 잎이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정내를 할 때는 할 땐 배바지 밑에 이렇게 밑에 꽃이 온 거 이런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늘이 져서 나중에 약도 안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없애주고, 요렇게 단가지성 요런 꽃눈, 요런 게 이제 아주 좋은 꽃눈이에요. 요런 것도 이제 액화성 등에 나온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요 끝에 결과지가 이렇게 너무 긴데, 요 끝에 있는 게 짧은 결과지는 정하라고 했지만 여기에 작년에 나온 가지예요, 이게. 그런데 안에 있는 2년 묵은 가지예요. 그래서 후지는 2년 묵은 가지에서 꽃이 폈을 때 저게 제일 좋은 꽃이고, 작년 가지에서 나온 이거를 갖다가 액화성 가지라고 하는데, 이런 거는 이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없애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봐도 달라요. 지금 보면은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2년생 가지에 나온 꽃들이에요. 이게 이제 하늘로 너무 들린 거는 없애주면 되고, 그런데 요 가지 같은 경우는 작년에 나온 가지에서 이게 꽃이 폈기 때문에 이렇게 늦게 꽃이 피잖아요. 이런 걸 갖다가 액화성 꽃이라고 해요. 이런 거는 올해 달면 안 되고 내년을 위해서 적화 꽃을 따주면은 여기 꽃 따준 데서 또 결과지가 나와서 내년에 이제 사과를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측지 끝은 달지 말고 이제 측지 끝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여기 안쪽에 하나 달고 이쪽에 하나 달고 이쪽에 하나 달고 이쪽에 하나 달고 이쪽에 하나 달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5개 정도 후지 같은 경우는 달면 돼요. 그러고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과대, 여기에 작년에 사과를 이제 수확한 부위예요. 그러면은 사과를 수확한 부위 과대지에서 나온 이래 꽃은 이 안쪽 꽃보다는 안 좋아요, 품질이. 그래서 안쪽에 좋은 게 있으면은 바깥쪽에 있는 이런 거는 달아도 되지만 워낙 꽃이 많으면은 바깥쪽 거 과대지에서 나온 꽃은 없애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측지 끝이잖아요. 그러면 위로 들린 거 이런 거는 정리를 해주고 요 안쪽만 달아야 되는 거예요. 요 안쪽만. 그래야지 품질이 좋고, 이 측지 끝은 여기도 꽃을 따주고 이러는 게 제일 좋아요. 몇 그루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를 충분히 시간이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 홍로 하다가 와가지고 여기 다 막 꽃물이 들어 가지고 손이 엄청 지저분해. 그렇게 이제 따내면 돼요. 그래서 이 밭도 제가 꽃눈이 안 올 거라고 어느 정도 걱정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결과지가 엄청 길잖아요. 이렇게 척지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척지가 나오면 지금 이런 결과지가 엄청나게 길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만약 여기 달면은 이 가지에도 3개 4개를 다는데 달면은 이제 이렇게 처지겠죠. 그러면은 밑에 가지하고 너무 이제 간섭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올해 이제 제가 적과 작업할 때 이거를 없애든지 지금 시간이 나면은 이걸 없애줘야 돼요. 이게 너무 밑에 가지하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길게 너무 남겨놔 가지고 워낙 요즘 꽃이 안 오니까 제가 이거를 과감하게 잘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런 측지 결과지, 결과모지 요런 것도 없애주고, 그래서 저는 이제 손이 조금 가더라도 길게 남겨놔 봤어요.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측지로 이렇게 오면 양쪽으로 이렇게 가지를 많이 해놨잖아요. 저는 이런 결과지 유인은 안 한 거예요. 저는 여기 측지 유인 여기 90도만 이 클립으로 하지, 이런 거는 이 클립으로 유인 안 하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왜 자연적으로 됐냐면은 요 위에 나오는 가지는 없애주고 밑에 배바지는 없애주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양쪽에 있는 가지 이런 것만 남은 거예요. 제가 특별히 유인해 주지 않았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이게 자연적으로 전정하면서 한 거지 유인은 손대지 않았어요. 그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가지도 측지 끝에는 색이 다르잖아요. 여기 액화성은 1년생 가지에서 나온 거, 측지 이런 거는 달면 안 되고 따주고 요 안쪽으로 달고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면 돼요. 원래는 손이 가면은 원래 이 적화 작업을 지금 해줘야 돼요. 꽃이 너무 많잖아요. 막 완전 벚꽃가시 모든 나무가 다 이렇게 폈기 때문에 이거 큰 문제네요. 이런 나무 같은 경우도 측지 끝에 있는 요런 액화성은 적화 작업을 다 해줘야 되고, 이쪽은 이제 위에 나온 거는 없애줘야 되고, 일이 엄청 많겠네요, 이게 올해. 그래도 뭐 다른 일을 제가 바쁘기 때문에 다른 일 하고, 요 벌 왔어요. 생각보다 벌이 오래 오래 많네요. 이제 3년차, 2년차 이러는 이제 사과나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3년차 사과나무예요. 한 그루가 죽어서 이제 제가 3년 전에, 3년차, 만 2년 전에 식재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이 클립으로 가지를 이제 그루터기 두고 잘라서 새로 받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그루터기 두고 자르니까 여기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많이 질문하시는 분들이 2년차 사과나무나 오래 심은 사과나무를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걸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몸통에서 나온 가지 꽃 있잖아. 이런 거는 2년차 이런 거, 이제 이거를 측지로 사용하고 싶으면 꽃을 따주면 되고, 만약에 그냥 달고 싶으면 달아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몸통에 요 위에 있는 건 좀 다는 거를 원해요. 그런데 여기는 이 지주대하고 붙어 있어서 달면은 안 되잖아. 이렇게 하면 여기에 보면 요 새순이 나오고 있죠. 요게 이제 나오면 측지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고 이제 조금 5cm나 이래 된 것들은 꽃을 따주는 것보다는 더 좋은 측지를 받기 위해서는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조금 5cm 나와서 꽃이 핀 것들 있죠. 정말 좋은 측지를 이용하고 싶으면 꽃을 따주지 말고 가지를 이렇게 몇 cm 남겨놓고 5cm 짜리면 한 2cm나 이렇게 남겨놓고 여기를 딱 절단을 하면은 더 강하게 순이 나오기 때문에 튼튼한 측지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되도록이면 2년 차에 저 같은 경우는 달아라고 해요. 되도록이면 상단 같은 경우는 특히 요거를 이제 측지로 이용하고 싶으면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서 강하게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수건은 한 3m 정도 올라간 것 같네요. 그 3년차 같은 경우는 뭐 최대한 달아야 돼요. 이제 이거는 식재할 때부터 있던 가지기 때문에 2년차 가지에서 결과지가 꽃이 온 게 제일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다 달아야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가지도, 이 측지도 식재할 때부터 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3년 차인데 이렇게 꽃이 다 폈잖아요. 그런데 작년에 받은 가지에서 핀 꽃, 이런 꽃은 이제 액화성 꽃이라고 하는데, 달아도 사과는 달리지만 품질 좋은 사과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지금 보면은 요 정도 되는 꽃에는 하나, 반대쪽 두 개 달아야 되고, 요 이제 꽃이 인제 필라 하는 거 있죠. 이거는 뭐 절대 달면 안 돼요. 이거는 측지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다 따줘야 돼요. 그래야지 측지가 잘 자라고 하기 때문에 두 개만, 저기에다 한 가지 하나만 달아도 저거 하니까 이렇게 따줘서 올해 이제 새순을 받아서 좋은 측지로 사용하면은 지금 꽃 따준데 이게 내년에 이제 다 이런 결과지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결과지. 요 잎에서 새순이 나와 가지고. 그래서 여기 90도 꺾어 주는 게 중요해요. 여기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거 액화성 꽃이에요. 이런 게. 그리고 안쪽에 여기에 가지를 많이 받고 싶으면 이걸 이렇게 내리면 내릴수록 하늘하고 가까운 데가 여기에 싹을 틔우고 싶다 이러면 여기가 하늘하고 제일 가깝게 만들면 돼요. 요렇게. 그러면 가지가 여기서 나와요. 만약에 여기서 받고 싶다 이러면은 요 부위가 최고 높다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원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가지를 받고 싶다 이러면 여기가 제일 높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가지가 나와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이 측지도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액화성 꽃 이거 키우지 말고 없애주는 게 좋아요. 이 측지를 강하게 키우고 싶으면 점점점 안쪽에서 잘라면 돼요. 점점점. 여기가 강한 이제 순이 나오잖아. 이 측지를 이제 교육상이니까 이거는 한번 이렇게 잘라 볼게요. 이러면은 이제 밑에서 나오는 가지가 좋은데 밑에는 없으니까 요거를 이제 한 20cm 자라면 유인을 하면은 이게 튼튼한 가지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위에 가지보다 더 밑에가 적잖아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가지를 만들어 버릇하면 되고, 이런 가지는 액화성 꽃이라도 달 수 있으면 다는 게 좋아요. 무조건. 안 달고 싶고 좋은 가지를 만들고 싶다 이러면은 잘라버리고, 여기 이제 그루터기 두고 잘랐는데 엄청 이제 강하게 나오잖아요. 원래 저는 그루터기 두고 잘 안 남기는데, 그러면 제일 밑에 있는 거 최고 약한 거를 남겨놓고 위에는 훑어주면 그 밑에서 나오는 거를 이제 측지로 사용하면 돼요.
그런 식으로 이제 키우면 되고, 위에는 최상단에는 이제 경쟁하는 가지, 주간 끝, 주간 연장지 저 끝에 있는 거는 성장점만 남겨놓고 밑에 경쟁하는 그런 새순은 없애주면은 밑에 이제 새순이 잘 나오죠. 후지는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새순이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돼요. 그래서 항상 이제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수세가 너무 약한 나무인데 이런 거는 올해 사과가 달리면 좀 덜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래 너무 수평 이하로 되면은 사과가 안 굵어지기 때문에 끈으로 해서 이래 덜어줘야 돼요. 그리고 끝에는 사과를 안 달아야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해야 돼요. 예, 궁금한 거 이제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 놓으시면 최선을 다해서 제가 설명을 하는데, 참 글로 그걸 설명을 한다는 게 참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반갑네요. 벌들이 많이 와서 엄청 왔네요. 오늘. 어제만 해도 벌들이 하나도 안 보이더니 오늘은 날씨가 따뜻하고 꽃이 이제 만개가 되니까 이 냄새가 이제 꿀 냄새, 그러니까 그런 이제 벌들은 다 맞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왔네. 한 나무에 한 5마리 정도는 최소한 있는 것 같아요. 막 윙 소리가 다행히 막 들려요. 예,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